와우, 하승이 엄청 크고.
와, 엄청 무거운 거네.
엄마 조금 있다가.
하승이 손으로 파.
나는 손으로, 손으로 내가 뺄 수 있어.
아, 여기 또 있다.
엄청 큰, 어? 두 개나 있네?
두 개나 있었네.
한 번에 찾아버린.
그래도 몇 개 있네.
몇 개도 있어. 갈고리! 갈고리 찍기! 여기 고구마 있다.
어? 하승아, 이거 봐. 여기 뭐가 있어.
고구마요?
엄청 크다.
대왕 고구마네?
그러네.
대왕 고구마.
손 조심해야 돼.
대왕 고구마.
아. 자, 우리 하승이가 뺄 수 있을까? 빼봐봐. 아. 아. 어, 여기까지 큰가 보다. 자, 대왕 고구마를
가지.
잘 뺄 수 있을 거야. 오, 잘했다.
대왕 고구마. 와, 훨씬 더 크네.
<gasps> 그러네.
이것보다. 이것보다 훨씬 더 크네.
훨씬 더 크네. 여기 한번 해보자. 짜잔. 우와. 하승이가 한번 해봐. 엄청 크다. 어우, 잘했다. 엄청 크다. 야, 너만 하다, 야.
엄청 크네.
나무에서 났어, 나무에서. 줄기가 아니라 나무 같아, 나무.
이 식물들은 빼.
근데 여기는
하승아, 여기 하승이만 한 데가 됐어.
큰 거 많이 나오네.
나 기다려. 엄마 밑에 쳐줄게.
나는 손으로, 아!
아, 하승이가 해봐. 우와, 하승이만 한 애가 여기 있었네.
내 얼굴보다 더 크다.
우와.
내 얼굴보다 더 크다.
하승이 얼굴보다 더 큰 친구가 있었네.
실망이네.
오, 단단해.
오, 단단해.
오, 걸렸어. 오, 걸렸어. 오, 걸렸어.
이제 천천히 손 조심해.
오, 걸렸어. 고구마 아니네?
고구마 100개.
안 딸려 나와.
그런데 고구마가 엄청 많네. 그런데 고구마가 엄청 많네.
허리 아파.
이제 없어?
어?
이제 없어.
뭐예요? 고구마 보고 있어? 우리 하승이는 뭐하나? 힘들어? 다 했어, 이제.
말을 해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재미있는 꼭꼭으로 찾아드리겠습니다. 안녕.
하승이 뭐 먹어요?
감자칩.
맛있어요? 하승이 고구마 많이 캤어요?
맛있네요?
아니, 고구마 많이 캤냐고.
맛있는데요?
그 얘기가 아니잖아, 하승아. 고구마 많이 캤냐고요.
네.
고구마 얼마큼 캤어요?
12개.
12개 캤어? 알았어. 맛있게 먹어. 아, 아이고, 잘 먹네.